이제 대부분의 호접란들이 꽃눈 분화에 성공해 꽃대를 키우기 시작할 거예요. 농장 혹은 화원에서 파는 호접란처럼 단정하게 꽃을 피우려면 꽃대를 세워주는 작업을 해야 하는데 아무 때나 할 수 있는 것은 아니에요. 호접란의 꽃대는 자라나기 시작할 때는 유연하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단단하게 경화가 되는데, 경화가 진행된 상태에서는 자칫 꽃대 교정을 하다가 부러뜨리기 쉬워요. 딱 이 정도, 꽃대가 십 센티미터 내외로 자랐을 때, 그리고 아직 말랑말랑할 때 교정을 하면 쉽습니다. 그냥 지지대를 하나 꽂아주고 원예용 끈으로 묶어주면 끝이에요. 시기를 살짝 놓쳐 이미 경화가 된 호접란도 있는데 저는 한 십 년 이상 꽃대 교정을 해왔기에 부러뜨리지 않고 성공했는데 이게 실패하기 정말 쉬워요. 내공이 쌓이지 않았다면 올해는 자연스러운 수형으로 키워보세요. 이제 대부분의 호접란들이 꽃눈 분화에 성공해 꽃대를 키우기 시작할 거예요. 농장 혹은 화원에서 파는 호접란처럼 단정하게 꽃을 피우려면 꽃대를 세워주는 작업을 해야 하는데 아무